2020년 9월 1일 오전 서울 영등포구 서울특별시의사회에서 열린 젊은 의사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식에서 비대위원장을 맡은 박지현 대한전공의협의회 회장, 왼쪽에서 셋째, 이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고 있다. 왼쪽 둘째부터 조승연 의대협 회장, 박 회장, 김지성 전임의 비상대책위 위원장. 김지호 기자. 김지호 의사. 국가고시 응시를 거부하고 있는 의과대학 학생들과 무기한 파업 등 집단 행동에 들어간 전공의, 인턴, 레지던트 및 전임의, 레지던트를 마친 펠로우들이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등 정책 우선 철회, 추후 원점 재논의에 대한 명문화된 합의에 이르게 될 때 우리는 즉시 의료 현장에 복귀할 것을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린다고 1일 밝혔다. 대한전공의협의회, 대전협과 전국 전임의 비상대책위원회, 대한의과대학, 의학전문대학원 학생협회, 의대협은 이날 오전 11시 서울 영등포구 서울시 의사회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 같은 입장을 발표했다. 세계 단체는 이날 젊은 의사 비상대책위원회, 비대위를 구성하고 선배, 후배 의사가 잘못된 정부 정책에 대해 저항하여 정책의 현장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했다. 전국 전임의 비상대책위원회를 대표해 이 자리에 참석한 김지성 서울대병원 흉부외과 전임의는 단 하나의 목표인 정부의 정책 철회를 얻어낼 때까지 흔들림 없이 함께하겠다며 전임의들과 교수들은 여러분, 전공의, 의대생들이 단 하나의 불이익이라도 받지 않도록 온 몸으로 막아낼 것이라고 말했다. 그는 다만 사태가 종료되는 즉시 우리 선배들은 한 발 먼저 의료 현장으로 돌아가 국민 건강을 수호하겠다고 덧붙였다. 지난달 31일 정부가 의사 국가고시 실기시험을 일주일 미루기로 결정한 데 대해 조승연 의대협 회장은 우리는 국시를 미뤄달라 주장한 것이 아니고 처음부터 줄곧 정책의 정상화만을 요청했다며 국가고시 응시 거부, 동맹 휴학 등 집단 행동을 이어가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젊은 의사 비대위는 이날 정부의 폭압적 공권력의 항거, 부동산 정책, 인천국제공항공사 정규직 전환 논란 등 과정의 공정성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정부라며 정부에 대한 강한 비판을 쏟아냈지만 한편으로는 정부 측과의 공개적인 토론에 참여할 의사가 있다고 밝혀 대화의 여지를 남기기도 했다. 박지현 대전협 회장은 복지부와의 공개 토론회 가능성에 대한 비대위 입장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공개 토론회는 언제든 참여할 수 있고 의료계가 원하는 바이기도 하다고 답했다. 젊은 의사 비대위 측은 향후 정부와의 합의문에 어떤 내용이 포함돼야 한다고 보느냐는 질문에 업무 개시 명령과 전공의 처벌, 의대생 국가고시 응시와 관련된 문제들이 언급돼야 하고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등 4가지 법안은 원점으로 돌아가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렴할 것이라 약속해주길 바란다고 했다. 네츠 블락에즈 Y.